안녕하세요. 골든클럽입니다. 이번에 분석할 종목은 동부제철입니다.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동부제철 오늘 상한가까지 오른 이유는 이제 그동안 KG그룹에서의 인수 관련돼서 사실 이게 승인이 안 돼버리면은 뭐 경영 관련돼서 계속해서 부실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었고, 최종 승인이 되면서 이제 좋은 뉴스들이 많이 나왔죠. 자, 최근에 주가가 계속해서 안 좋은 이유는 보시는 것처럼 적자 상태가, 매출은 많은데 이제 적자 상태가 컸고, 동부제철 적자 상태가 이어지다 보니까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업 가치도 계속해서 어떻게 되나요? 낮아져 버리죠. 이런 부분들이 주가를 약세로 만드는 부분들. 10,000원이었던 BPS는 이제 2,000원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이고, 자, 이런 상황들이 가만히 됐었으니까 사실은 지금 2,000원이면 PBR 수준이 상당히 높거든요. 그렇다고 고평가냐? 그렇게 보기는 어려워요. 실질적으로 주인이 바뀌어버리면 다시 자산가치가 달라지게 되는 부분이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지금 이제 당장의 실적 이런 걸 보기보다도 안정을 찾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향후 재무적인 안정감을 생각할 수가 있겠죠. 지금 이제 KG그룹, KG스틸에서의 이런 기업 인수인데, 지금 KG그룹 같은 경우가 계속해서 많이 커지고 있어요. 근데 뭐 그런 리스크도 존재를 하고 있지만은 우선 동부제철을 지금 소유하게 되니까 이게 KG 그동안의 다른 화학 쪽과 아니면 기타 가지고 있는 그런 뭐 IT 산업, 에너지 산업 이런 부분들하고의 시너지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룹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아무튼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놓고 본다면은 실질적으로 동부제철이 향후 미래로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은 몇 달 전하고는 많이 달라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부 그런 부분들의 영향력들이 올해 계속해서 주가에 영향은 되었었지만은 지금 확인되는 상황에서 일단은 좀 관점을 중장기적으로 볼 필요도 있지 않을까. 지금 너무 주가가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중장기적인 차트를 보기도 좀 애매한 측면이 있네요. 어찌되었거나 주가가 더 흘러내릴 수도 있었지만 중요한 거는 이런 KG그룹의 인수와 관련돼서 계속해서 지지 역할을 하고 있었다고 볼 수도 있을 거죠. 올해 주가 흐름들에서. 어찌됐거나 중요한 건 당장의 부실들이 좀 안정을 찾는다는 거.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불안해하던 요인들이 많이 낮아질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이런 것들 감안한다면 주가는 당장에는 매물도 나올 거고요. 올라간다면 저항이 크죠. 일반 투자자들만 그 저항 역할을 하진 않을 거라는 거죠. 뭔가 전략적인 투자자들도 있을 거고, 대형 매물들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제 단기적으로는 이번 이슈로 인해서 한 번 정도 올라갈 수 있겠지만 이 저항권 부분에서 쉽게 돌파하고 그냥 가긴 어려울 거라고 보고 있고요. 시간을 좀 두면서 점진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번에 튀었다가 좀 조정을 보이고 점진적으로 추세를 돌리면서 주가가 좀 중장기적 흐름에 맞게 움직일 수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지금 위치에서는 좀 길게 생각하고 접근하는 게 맞을 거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요. 단기적 접근은 정말 이제 뭐 하루 이틀 정도 남은 것 같아요. 그 정도 관점만 보고 좀 접근을 해서 단기 시세 차이, 근데 이제 오히려 너무 높은 가격대에서 추격 매수는 위험하고 좀 격차가 아직 남아 있다면은 들어갈 만하다는 거고요. 그거보다는 오히려 이번에 올라가고 내려올 때 좀 저가 매수해서 중장기적으로 가져가는 전략이 좀 더 나을 수도 있다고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좀 두 가지 관점에서 서로 다르게 접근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중장기적으로 볼 것인지 아니면 뭐 짧게만 놓고 볼 것인지 그 정도로 판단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어중간한 투자 관점에서는 분명히 손절하고 나와야 될 겁니다. 어중간하게 뭐 스윙으로 뭐 한 일주일, 5일 들고 가보지, 한 뭐 M&A 이슈 한 달 동안 보유해볼까, 이런 관점이라면 오히려 크게 손실나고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관점을 아주 길게 가든지 아니면은 짧게 가든지 관점을 명확하게 해서 접근해야 되겠다. 이 정도로 설명드립니다. 골든클럽이었습니다.